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우지민보다 훨씬 더 강력한 우지민 X입니다. 예. 자, 오늘은 간만에 쓰리디 운전교실 하는데요. 쓰리디 운전교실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어떤 업데이트인지 한번 가보시죠. 자, 드디어 공항에 있는 저 토잉카랑 그 계단차를 타실 수 있게 제작자님이 타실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자, 먼저 토잉카를 타보죠. 자, 토잉카를 타보겠습니다. 이- 약간 저 라이트 부분이 무슨 똥파리 눈 같지 않나요? 이거 약간 똥파리 눈 같은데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뒤에 사다리도 있고요. 자, 이거 제작자님이 말하는데 이거 좀 부딪힐 때 묵직하더라고요. 한번 묵직할 수 있게 제가 기차랑 부딪혀서 묵직한지 안 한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계단차를 타보죠. 이렇게 계단차를 탔습니다. 그, 뭐냐, 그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 짜잔, 이렇게 계단이 올라갑니다. 자, 토잉카 타고 한번 운전 시트를 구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리디 운전 교실에는 쓰리디 운전 교실에는 이렇게 플라이 버튼이 있습니다. 날기 버튼이 있죠. 자, 다른 차에 비해서 엄청 묵직하게 움직이네. 자, 내가 운전 스틸을 한번 소개시켜주마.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좀 운전할 때 약간 좀 쏘일, 쏠리네. 이거 좀 묵직해서 그런가 보다. 자, 자, 이거 가다가 한번 제가 기차랑 부딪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묵직한 거 아닌가? 어, 잠깐만. 방금 렉이 걸렸는데 기분 탓인가? 자, 지금이다. 기차랑 부딪히기. 아, 벽이랑 부딪혔네. 아, 이 도레미파 솔은, 솔 오류는 제작자님 영상에만 오류가 있구나. 내 폰에서는 안 되네. 자, 이, 이것들이 엔피씨, 엔피씨가 이, 이상한 차가 돌아다닌다고 좀 겁먹었어요. 어, 저 차 왜, 오 방지킨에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이고. 자, 이, 오늘은 별장에서 한번 영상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오, 힘 엄청 센데?
자, 오, 기차 온다. 어, 차단기 열려라 참깨. 그렇지. 오, 파라솔 띵, 삥, 가자, 삥. 아, 잠깐만. 와, 이 차 엄청 묵직하네. 문 열어라. 문 열리네. 자, 이 주차 가능하나? 한번 살아내리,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 완료. 근데 저, 저, 문이 안 닫힌다. 자, 됐다. 아이, 거봐, 또 문 안 닫히네. 아, 저, 좀 뒤로 주차할 때는 문이 안 닫히나? 이상하다. 아, 잠깐만. 이제서야 문을 닫는다고? 거참 희한하네. 자, 일단 별자 밖으로 나가야죠. 잠깐만. 이게 왜 문 안 열어요? 버그인가? 아, 이제 문 열리네. 오, 깜짝이야. 오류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자, 프라임 버튼. 공항에 가서 그 계단차를 들고 오죠. 어우, 느리네. 점프하면 빠르게 갈 수 있을 거야. 오, 오, 오. 와, 와, 빠르게 도착한다. 고속도로. 자, 쭉 가자. 오, 아! 쭉 가자. 오, 오이, 깜짝이야. 여기까지 나올 줄 상상도 못했는데. 우와, 어, 여기 어디야?
어, 아우. 어, 저 비행기다. 계단차 어디서 계단차. 에, 계단차를 아, 타고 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에 토잉카가 있나 없나. 사다리 내리고 가자, 별장으로. Let's go. 와, 속도 엄청 느리네. 아! 어디에 부딪힌 거야? 아, 잠깐만. 계단이 있어서 좀 이거 벽 통과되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와, 이거 되게 느리네. 와, 갑자기 빨라지는 이유가 뭐냐? 와, 내 새 폰 바꾸니까 렉이 아예 없어. 아, 조금 있긴 하구나. 자, 가자, 별장으로. 자, 이것만 별장으로 데려다주고 저는 이만 영상을 한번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별장 어디야? 아이고, 미안해요. 미안해요, 우체국 트럭. 오! 잠깐만. 토잉카야, 날라, 날라. 나 친구잖아. 어디야, 토잉카? 잠깐만, 토잉카 없나? 아이, 토잉카 도망갔어.
아, 멀리 있을 때는 없어지구나. 이상하다. 보니까 있었는데. 우리는 친구잖아. 어디에 갔어? 자, 카메라 돌려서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지민에게 응원하고 싶다면 얼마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확인해서 답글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오늘 영상은 좀 길었습니다. 자, 인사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이랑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두 안녕. 뿅.